31장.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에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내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9월 11일 금요일 아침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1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 30장부터 33장은 사람들이 별명을 붙였는데요. 그 별명은 위로의 책이라고 별명을 붙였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위로하심, 사랑하심, 인자하심이 30장부터 30장까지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소망 없는 시대에 참 소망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과 예수님을 붙잡으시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1절 말씀, 31장 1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마리아 사람, 북이스라엘 사람, 사마리아 사람, 유다 사람 할 것 없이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종족적인 자신들과 다르다라고 생각했던 그 사마리아인마저도 하나님의 은혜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것이 5절에도 설명되어 있습니다.
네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의 포도나무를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이야기합니다. 사마리아가 회복되어지고 포도를 포도나무로 심고 그 열매를 따고 먹게 되어지는 일들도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2절과 3절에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할 당시에 주셨던 은혜를 상기시킵니다. 기억하게 하십니다. 무엇입니까? 2절 말씀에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칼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애굽의 압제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뜻일 것입니다. 바로의 압제 아래에서 칼에서 그 아래에서 짓밟히며 살아갔던 노예, 그곳에서 벗어나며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던 것도 기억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고 있지요. 광야는 너무너무 척박한 땅이었고 아무것도 없는 땅이었습니다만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곳이었습니다. 누구에게나 광야는 있습니다. 그 기간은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장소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광야에서 은혜를 주신 것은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 할 때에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광야에서 은혜를 주시고 또 결국엔 궁극적으로 참 안식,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리게 하시기 위한 것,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이죠. 광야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러한 은혜와 안식을 경험했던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 포로를 끝내고 그 칼에서 벗어나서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돌아오는 여정 가운데 은혜를 입을 것이고 그리하여 궁극적인 하나님의 안식 가운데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정이야말로 우리네 신앙의 여정과 너무너무 흡사하지 않습니까? 사단과 마귀의 압제 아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노예처럼 마귀의 종으로 살았던 우리들이 그 칼에서 벗어나 광야 같은 인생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궁극적인 안식 가운데 들어가게 하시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의 순례의 길 아니겠냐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옛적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나타나셨던 그 영원한 사랑과 영원한 인자하심을 다시금 가르쳐 주십니다. 3절 말씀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왜 출애굽시키셨습니까? 왜 바벨론에서 포로를 끝내서 포로 생활을 끝내고 다시금 돌아오게 하십니까? 그것은 영원한 사랑, 그것이 너희를 이끌어 내도록 하는 근본적인 동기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은 변치 않습니다. 그 영원한 사랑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그렇게 위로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인자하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너무너무 인자하셔서 그 인자함의 깊이와 넓이와 크기가 어떠한지 헤아려 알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은 인자하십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누구든지 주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 누구든지 하나님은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하게 되어지고 결국 춤추며 기뻐하며 하나님께 나오게 될 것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4절 말씀에 보면 처녀 이스라엘아 라고 이야기하죠. 실제로 예언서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처녀라고 표현하지 않고 오히려 음란한 여인으로 그렇게 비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음란한 여인처럼 되어졌던 이스라엘이 처녀 이스라엘이라고 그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정결하게 되어 하나님께서 의롭게 하신 그 은혜 가운데에 정결하게 된 백성이 될 것임을 아마도 그렇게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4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첫 번째 소망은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 영원한 사랑 가운데 돌아오게 하셔서 함께 춤추며 나오게 될 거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 말씀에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에브라임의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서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나와 영원한 사랑을 덧입고 영원한 인자하심을 경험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춤추며 하나님께 나아가자, 시온으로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이러한 소망이 우리 가운데 빨리 속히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하며 춤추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예배의 순간이 속히 돌아오길 바랍니다. 예배가 회복되길 바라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놀랍도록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7절 말씀에는 이렇게 또 회복의 말씀을 주시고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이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찬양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여러 민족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이 될 것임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배가 속히 회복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되어 함께 춤추며 기뻐하며 속히 예배드리는 날이 빨리 오기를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8절과 9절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께 나아오게 될 것임을 그렇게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면요, 맹인, 다리 저는 사람, 잉태한 여인, 해산하는 여인들이 등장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잘 나올 수 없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모두 다가 시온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예배하게 될 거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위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맹인들, 다리 저는 사람들, 무시당하고 멸시당하는 사람마저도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할 수 있고 모든 그런 사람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본문에 잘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그들이 어떻게 된답니까? 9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울며 돌아올까요? 그것은 감격의 눈물일 것입니다. 모이지 못하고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했던 그 절망의 상황이 끝나게 되어질 때에 함께 나와 큰 기쁨으로 돌아오게 될 때에 그 감격의 눈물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이 감격과 이 은혜가 속히 회복되길 바랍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 행복합니다. 우리 복음성가 가운데 예배할 때 가장 행복합니다 라고 하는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배할 때 가장 행복합니다. 그것이 신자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참 행복과 만족을 누리는 것이 신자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특권이고 의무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시는 이 소망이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 되어 속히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이 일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의 처소에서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